대형 평수에서 상급지 소형 평수로 갈아타기 하고 싶습니다. 어떨까요? 사연을 읽어볼게요. 북서울 자이 폴라리스 분양권 사십사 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동구 고덕 쪽 이십오 평대로 갈아타기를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가족 구성원은 세 명입니다. 가지고 계신 북서울 자이 폴라리스는 천사십오 세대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우이 신설선 삼양역과 사 호선 미아역을 사이에 두고 있는데요. 우이 신설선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이 신설선은 사 호선과 비슷하게 위에서 내려옵니다. 사 호선이 출퇴근 시간대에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우이 신설선이 어느 정도 분산을 시켜줄 수 있겠다라는 추측이 있었지만 생각보다 그 효과가 크지 않아서 적자폭이 어마어마한 노선 중에 하나입니다. 미아역은 미아 사거리역과는 분위기가 좀 달라요. 불과 한 정거장 차이인데 미아 사거리역 주변에는 백화점들과 마트들이 즐비하고요. 길음 뉴타운이라고 해서 신축 아파트들도 많고 재개발도 한창 진행 중인데 반해서 미아역 쪽은 대부분 빌라로 형성되어 있고 그 중에 재개발에 성공한 것이 이분이 가지고 계신 북서울 자이 폴라리스입니다. 세대수도 천 세대가 넘고 신축의 더블 역세권에 얼핏 보면 괜찮아 보이지만 사연자분이 평수를 확 줄여서라도 갈아타기를 하고 싶다는 의견을 주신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일단 그 주변이 좀 열악합니다. 북서울 자이 사십사 평이 현재 십삼억 팔천의 매물이 나와 있는데요. 비슷한 가격이라면 송파구 가락동, 장지동 삼십 평대, 동작구 상도동 삼십 평대, 분당 괜찮은 단지들 삼십 평대를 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무리 신축의 더블 역세권이라 할지라도 십삼억 팔천은 호가일 뿐 이 가격에 매도하기란 쉽지 않아 보여요. 즉 환금성도 떨어지고 입지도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동구 고덕동 이십 평대로 갈아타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보는데요. 고덕동에는 신축 아파트들이 많죠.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그라시움을 볼게요. 여기는 올해 초만 해도 십억대에 거래가 되었는데 현재는 십이억 중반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억 오천 정도 반등을 했어요. 그 뜻은 이 아파트가 좋은 아파트라는 뜻이긴 한데 제 생각에는 너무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이 반등을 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최고가 십오억을 생각하면 거품이다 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투자성을 조금 고려해서 그라시움 주변에 있는 아르테온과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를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물을 집요하게 파고들면서 부동산을 통해서 알아보신다면 그라시움보다 일억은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슷한 위치에, 비슷한 역세권에, 비슷한 학군에, 비슷한 세대수의 아파트를 일억 원 정도 저렴하게 사신다면 투자적인 측면에서 좀 더 나을 수 있겠죠. 네, 그만큼 발품을 많이 파셔야 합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둔촌주공 오십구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들 학군 때문에 분양권을 팔고 돈을 더해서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팔십사를 살까 합니다. 둔촌주공은 신축이라 나중에 더 뛸 것 같아서 안 팔고 싶은데 올림픽 선수촌도 재개발을 하니까 더 오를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사연인데요. 이분은 신축이라 둔촌주공이 좋은 건 알겠는데 올림픽 선수촌이 재건축을 하면 더 좋아질 것 같은 사실은 자명한 사실이고 그러니 불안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건 솔직히 좀 욕심이죠. 둘 다 가질 수는 없어요. 둔촌주공은 일단 너무 좋은 아파트입니다. 반면에 올림픽 선수촌은 재건축이 언제 될지 좀 몰라요.
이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는 세대수도 많고 여기에 어르신들이 거주를 많이 하셔서인지 재건축에 미지근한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좀 늦는 편이에요. 이분은 학군을 말씀하셨는데요. 저라면 둔촌주공은 쭉 가지고 가고 저렴한 거주처에서 좋은 학군을 누릴 수 있는 곳에서 살 것 같습니다. 아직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입주를 안 해서 아직 그 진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전점검 시작하고 나서 아파트 내부와 커뮤니티 사진들이 공개가 되면 와 좋다, 와 나도 살고 싶다 이러면서 대중들의 매수 욕구가 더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 헬리오시티가 그랬던 것처럼요. 그래서 제 결론은 사연자분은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꼭 가지고 가시길 바랍니다. 갈아타기든 추가하기든 일 주택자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좋은 아파트인가를 평가해보는 건데요. 그 지역에서 시세를 리딩하는 단지들은 대체로 거의 다 좋은 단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아파트가 그 지역 내에서 어떤 위치에 포진되어 있는가, 이것들을 한번 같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이메일 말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선별을 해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